니체가 말하는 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문자 그대로 춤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은유입니다. 첫째, 춤은 삶의 긍정을 의미합니다. 춤은 기쁨의 표현입니다. 춤을 춘다는 것은 삶에 yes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니체는 이것을 생명 긍정이라고 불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을 부정합니다. 왜 나는 태어났을까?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해. 죽으면 모든 게 끝이야. 이런 생각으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춤추는 사람은 다릅니다. 삶은 아름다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선물이야. 오늘을 즐기자. 같은 고난 속에서도 삶을 긍정합니다. 둘째, 춤은 가벼움을 의미합니다. 춤은 중력을 거스릅니다. 무거운 몸이 가볍게 떠오릅니다. 니체는 이것을 정신의 가벼움에 비유했습니다. 현대인들은 너무 무겁습니다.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타인의 시선, 사회적 의무, 이 모든 짐을 짊어지고 고통스럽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춤추는 사람은 가볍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타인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합니다. 셋째, 춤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춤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누가 이렇게 춰야 한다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춥니다. 니체는 개인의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남들이 정해놓은 가치가 아니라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라고 했죠. 자신만의 춤을 춰라. 자신만의 삶을 살아라. 넷째, 춤은 현재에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춤을 출 때 우리는 완전히 현재에 몰입합니다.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음악과 하나가 되고 움직임과 하나가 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영원한 현재를 살아라. 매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라. 이것이 춤추는 삶입니다. 다섯째, 춤은 놀이를 의미합니다. 아이들을 보세요. 그들은 이유 없이 춤춥니다. 기쁘니까, 살아있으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성숙함은 어릴 때 놀이하던 그 진지함을 되찾는 것이다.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놀이를 잊어버렸습니다. 모든 것에 이유와 목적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춤추는 사람은 이유 없이 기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춤을 잃어버렸습니다. 월요일 아침, 알람이 울립니다. 또 월요일이야. 무거운 몸을 일으켜 출근 준비를 합니다. 지하철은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모두의 얼굴이 무겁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해서 컴퓨터를 켭니다. 이메일, 보고서, 하루가 지나갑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옵니다. 너무 지쳐서 소파에 쓰러집니다. 스마트폰을 봅니다. SNS를 스크롤합니다. 그리고 잠듭니다. 다음 날 아침, 알람이 다시 울립니다. 이것이 많은 현대인의 삶입니다. 춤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기쁨도, 가벼움도, 자유도 없습니다. 그저 무거운 의무만 있을 뿐입니다. 현대 사회는 심각함을 미덕으로 여깁니다. 진지해야 성공하고 무거워야 신뢰받고 열심히 고생해야 인정받습니다. 웃고 즐기는 것은 나태하고 불성실한 것으로 취급됩니다. 직장에서 누군가 농담하면 일 좀 합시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친구가 그냥 즐기며 살자고 하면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핀잔을 듣습니다. 우리는 심각함의 질병에 걸렸습니다. 모든 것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작은 실수도 큰 문제로 만들고 타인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칩니다. 현대 사회는 효율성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에 목적과 생산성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도움이 돼? 이걸 해서 뭐가 남아? 시간 낭비 아니야. 춤은 비효율적입니다. 춤을 춰도 돈이 벌리지 않습니다. 이력서에 적을 수도 없습니다. 생산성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춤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니체는 묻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 효율적이어야 하는가? 삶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인가? SNS 시대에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 행복, 부를 봅니다. 그리고 자신을 비교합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돼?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비교는 춤을 멈추게 만듭니다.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의 리듬을 잃어버립니다. 남의 춤을 따라하려다가 넘어집니다. 현대인은 두려움에 지배당합니다. 실패의 두려움, 거절의 두려움, 비판의 두려움. 이 두려움이 우리를 옥죄입니다. 춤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볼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춤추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개의치 않습니다. 모차르트는 35년이라는 짧은 생애 동안 600곡이 넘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무겁게 작곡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 음악은 일이 아니라 놀이였습니다. 그는 당구를 치면서 곡을 쓰고 파티에서 춤추며 영감을 얻고 농담과 웃음 속에서 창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곡을 쓰느냐고 물으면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쉽게. 하지만 나는 평생 이것을 배웠습니다. 가벼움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진정한 숙련의 경지입니다. 모차르트는 음악으로 춤을 췄고 그의 음악은 오늘날까지 세상을 춤추게 만듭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권투 선수 무하마드 알리의 유명한 말입니다. 권투는 무겁고 폭력적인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알리는 링 위에서 춤을 췄습니다. 그의 발놀림은 발레리노처럼 우아했고 그의 움직임은 예술이었습니다. 그는 경기를 즐겼습니다. 상대를 도발하고 관객을 웃기고 자신의 스타일을 창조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위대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단순히 강해서가 아니라 자유롭고 가벼웠기 때문에 위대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는 자신만의 춤을 췄습니다. 남들이 컴퓨터를 복잡하게 만들 때 그는 단순하게 만들었습니다. 남들이 기술에 집착할 때 그는 예술을 추구했습니다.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할 때 그는 다르게 생각하자고 말했습니다. 잡스의 프레젠테이션을 보세요. 그것은 춤과 같았습니다. 리듬이 있고 열정이 있고 관객과의 교감이 있었습니다. 그는 일을 놀이로 만들었고 기술을 예술로 승화시켰습니다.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항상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한다. 그래야 어떻게 하는지 배울 수 있으니까. 그는 평생 실험했습니다. 청색 시대, 장미 시대, 입체주의, 초현실주의. 그는 한 스타일에 갇히기를 거부했습니다. 사람들이 피카소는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할 때 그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그렸습니다. 그는 91세까지 살면서 5만 점이 넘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가 그림 그리기를 춤추듯 즐겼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예술은 무거운 노동이 아니라 가벼운 놀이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춤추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겠습니다. 심각함을 내려놓으세요. 모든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물론 중요한 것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것들은 그렇게 심각하지 않습니다. 매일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1년 후에도 중요할까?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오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그렇게 무겁게 받아들입니까? 유머 감각을 키우세요. 자신을 비롯한 모든 것을 가볍게 웃어넘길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작은 춤부터 시작하세요. 문자 그대로 춤을 춰보세요. 집에서 혼자 음악을 틀고 몸을 흔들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괜찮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아침에 좋아하는 노래를 틀고 3분간 춤을 춰보세요. 그리고 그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저녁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악을 틀고 춤을 춰보세요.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춤은 신체 활동이기도 하지만 감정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춤을 통해 억눌린 감정을 해방시키세요. 자신만의 리듬을 찾으세요. 남의 춤을 따라하지 마세요. 보이는 완벽한 삶을 흉내내지 마세요. 여러분만의 리듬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빠른 템포를, 어떤 사람은 느린 템포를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은 화려한 동작을, 어떤 사람은 미니멀한 동작을 선호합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여러분의 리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리듬을 찾고 그 리듬대로 사세요. 현재에 집중하세요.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놓치지 마세요. 춤을 출 때처럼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몰입하세요. mindfulness를 실천하세요. 밥을 먹을 때는 밥맛에 집중하고, 걸을 때는 걷는 느낌에 집중하고, 대화할 때는 상대방에게 집중하세요. 매일 5분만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세요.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거나 주변의 소리를 듣거나 몸의 감각을 느껴보세요. 이것이 춤추는 삶의 시작입니다. 놀이를 회복하세요. 어른이 되어서도 놀 수 있어야 합니다. 취미를 가지세요. 돈이나 명예를 위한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즐기기 위한 활동을 하세요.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운동을 하거나 요리를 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잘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즐기는 것이 목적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의미 없는 활동을 하세요. 목적 없이 산책하기, 이유 없이 카페에 앉아있기, 그냥 하늘 바라보기. 이런 순간들이 삶을 춤추게 만듭니다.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완벽한 춤은 없습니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박자를 놓쳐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춤의 일부입니다. 완벽을 추구하면 춤을 출 수 없습니다. 실수할까봐 두려워서 얼어붙습니다. 하지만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면 자유로워집니다. 매일 작은 실수를 의도적으로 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하세요. 오히려 더 인간적이고 매력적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세요. 춤은 감사의 표현입니다. 살아있음에, 건강함에, 사랑받음에 감사할 때 우리는 춤을 추고 싶어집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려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맛있게 먹은 식사, 친구의 문자, 따뜻한 햇살. 감사는 삶을 가볍게 만듭니다. 불평과 불만은 삶을 무겁게 만들지만 감사는 날개를 달아줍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니체가 말하는 것은 무책임한 쾌락주의가 아닙니다. 춤추는 삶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을 가볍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일을 해야 할 때는 합니다. 하지만 춤추듯 합니다. 의무를 다하되 그것에 짓눌리지 않습니다. 진지하게 임하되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최고의 프로들을 보세요. 그들은 자신의 일을 진지하게 하지만 동시에 즐깁니다. 올림픽 선수들이 경기 전에 음악을 듣고 몸을 풀듯이 그들은 압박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을 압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그는 또한 말했습니다. 고통과 함께 춤춰라. 고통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고통을 대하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통에 짓눌릴 수도 있고 고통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도 춤출 수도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도 의미를 찾았습니다. 스티븐 호킹은 루게릭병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비밀을 탐구했습니다. 그들은 고통 속에서도 춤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진지함과 심각함의 차이. 진지함과 심각함은 다릅니다. 진지함은 집중과 헌신입니다. 심각함은 무거움과 경직입니다. 춤추는 사람은 진지하지만 심각하지 않습니다. 발레리나는 무대에서 완벽한 집중력을 보이지만 그 춤은 가볍고 우아합니다. 피아니스트는 연주에 몰입하지만 그 음악은 청중을 즐겁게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일, 관계, 꿈에 진지하게 임하세요. 하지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것들이 여러분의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 니체의 말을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춤출 수 없는 자에게 인생은 무의미하다. 이것은 명령이 아닙니다. 초대입니다. 삶이 여러분을 춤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음악에 귀 기울이고 몸을 맡기세요. 완벽하게 춰야 한다는 압박은 버리세요. 다른 사람의 시선은 신경 쓰지 마세요. 그저 여러분 자신의 리듬에 맞춰 움직이세요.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느리게, 때로는 높이 뛰고, 때로는 낮게 웅크리고, 때로는 혼자서, 때로는 함께. 완벽한 동작은 없습니다. 다만 진실한 움직임만 있을 뿐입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켜며 몸을 흔들어 보세요. 출근길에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마음속으로 춤춰보세요. 점심시간에 혼자 산책하며 가벼운 발걸음으로 걸어보세요. 퇴근 후에는 음악을 틀고 3분간 진짜로 춤춰보세요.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 춤추세요. 니체는 말했습니다. 춤추는 이들을 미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음악을 들을 수 없는 자들이다. 여러분의 삶에는 음악이 흐르고 있습니다. 심장 박동, 호흡의 리듬, 자연의 소리, 도시의 멜로디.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춤추게 초대합니다. 귀를 기울이세요. 그리고 춤추세요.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삶은 한 번뿐입니다. 너무 무겁게만 살기엔 시간이 아깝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춤추면 됩니다. 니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신이 죽은 우리는 스스로 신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신은 춤춘다. 여러분이 여러분 삶의 창조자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예술로 만드세요. 그리고 그 예술은 춤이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춤추세요. 무겁게만 살던 습관을 버리세요. 심각함의 굴레에서 벗어나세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세요. 그리고 춤추세요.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여러분만의 리듬으로, 여러분만의 음악에 맞춰. 삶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춤출 수 있는 자에게 삶은 축제입니다. 여러분도 그 축제에 참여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춤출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